아, 그냥 조냐로 버틸걸. 가시죠.
고고.
1번부터 쳐다보래요. 카운터. 나이스.
와우.
너무 빨리 깨면 또 누나가 서운해하니까 한 번 정도야 뭐. 화이팅! 오.
사각 1
사각 105
1중호요?
0 5.
하나 중호.
그,
2번님 준비해주세요. 2번님 let's go.
주세요.
휘적. 카운터. 아! 믿고 있었다고요? 안녕. 아, 너무 잘하십니다.
어, 질 너무 좋다.
딜 좋네요. 오.
오, 잊을만 하면 나오는 저 멋진 모습. 영차로 갖고 좋아요. 와, 큐 지린다. 개 크다.
<laughs>
<laughs> 1, 2, 3, 4.
왜 이렇게 크게 보여?
모르겠어요 이제.
6, 7, 8.
Good. 위로 올라와 주세요. 15시 22초입니다. 12시 보기. 3번님 준비하기. 오시면 누나 오시면 3번님
일단 3버블.
일단 던졌어요.
확인.
3버블 제가 뺄게요.
꽁.
똥거 없는 거 좀 아쉽네요.
모시고 오래요. 네, 죄송합니다. 끝나면 4번님.
갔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쳐다보래요. 중미입니다.
네.
억까 나올 수 있어요. 아님 말고.
잡기.
확인.
11, 12.
11, 12. 네, 데려갈게요. 40줄 컷입니다, 선생님들. 강함을 주체해주세요.
아, 이게 제일 무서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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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이게 뭐야?
암살당할 뻔했어요.
아.
아, 까비. 억까띠.
아.
허접억까 같아요. 허접억까. 허접.
로드 로드 로드.
네.
제가 뺄게요.
네.
걸게요.
잘라주세요. 잘라주세요.
오, 별사탕.
곧 11, 11, 6이 나올 것이니까 이쪽으로 누님 모셔오죠. 누님 떨어지면 가슴 아프니까. 티티.
그냥 있어요. 어글 바드.
11,
1.
11.
11, 6.
6. 바드 6.
나머지 딜, 나머지 딜. 여기 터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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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네. 거기 아닌데. 오케이, good.
네. 네. 혹시나 해가지고.
맞아, 맞아. 그게 맞아요. 나이스. 조금만 밀면 돼요. 나이스.
좋아요.
12시, 12시.
노란색, 노란색. 난 줄 알았어.
경각심 good. 누님 모시고 올게요. 누님 저기 쇼하시는 중. 한 35초? 오케이. 35초입니다. 5577이에요. 아이고 누나.
왜 안 와?
이거 5번 안폭 하나만 쓸게요. 누나가 조금 얇고 주셔서. 5번 안폭 던졌어요.
뒤조심, 뒤조심.
어우, 지옥 갈 뻔했네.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네, 네. 5번 던졌습니다.
성부 있나요? 성부 좀. 1파티 성부 좀. 아무도 없네.
<laughs>
확인.
저는 없습니다.
확인, 확인. 모여주세요.
뭐해라 눈코입.
살려오세요. 살려오세요. 알라키.
와, 땅 아프다. 와, 땅 아프다. 와.
오, 형 괜찮으세요?
5, 5, 7,
와.
7,
1.
7.
7.
어.
이제 우리도 딜을 시작할게요. 쳐다보래요. 안녕 누나. 아, 너무 잘하십니다. 아까처럼 침착하게.
<laughs>
와, 후구 멋있는데요? <laughs> 이게 55초에 복구되니까 혹시 안 나온다면 나오겠네요. Care good. 나왔습니다. 자리로 가세요.
그 녀석.
네. 저 나갈게요. 제가 3호 가겠습니다.
12 들어갈게요.
12시 분이 90 가시고, 아니다. 아, 예, 그렇게 가죠?
네. 제가 91 갈게요.
하나 먹어야 되는데 하나 안 나오는데?
제가 67 갈게요.
나왔다.
넵.
5시가 67, 3시가 35. 5시, 5시,
오케이.
3시, 5시입니다.
5시 도착.
축하합니다.
다시 왔어요.
로드님은 3시, 5시입니다. 로드님 이제 떠나실 준비. 안녕. 제가 6시, 7시입니다. 스토킹 당하는 중.
3시 1명 있어요.
네.
11시.
11시 가주세요.
11시네요.
11시.
1시.
조금 눈이 모시고 올게요.
그 안 먹으신 분 반반 나눠 드세요.
네.
어, 먹고 싶어.
나오시면 말씀해주세요. TT 댄스 요호 있어요. 개지랄.
파인애플.
나옵니다.
90줄 컷이고요. 이거 6번님
넵.
누나 오시면 안포 휘적 알라키 776입니다. 거짓.
네. 진실.
776고 90줄 컷할 거예요.
억까. 허접. 그만 멈춰.
11, 11, 6 맞죠?
776입니다. 776.
아, 77, 아, 7, 6.
776.
쎄쎄.
안돼 안돼 멈춰. 7
7
1.
1,
7
1 수영 있어요?
7.
6
6. 한번 치겠습니다.
7번 터져요. 조심하시고 6시 가실 준비.
네.
아야.
6시.
아우, 지옥 갈 뻔했다. 7번님 준비해 주시고.
네, 던졌습니다.
7번님 let's go. 거짓. 아, 이거 19예요? 안 돼요.
카운터.
싫어요. 하지 마세요.
요.
어? 아는 척 죄송. 8번님
<laughs>
아는 척 확인.
레이저, 레이저.
아는 척 죄송. 8번님 let's go.
좀만 위로 뺄까요?
네.
안전하게.
어, 이거 잡히다. 난 이거 알아.
아, 잡기. 원거리 잡히세요, 원거리.
쿨.
나 원거리 다 잡히세요, 그냥.
나 뒤에 있을래.
어이구. 나 안 날아가겠지?
8번님 던지셨죠?
이거 어.
이거 낙사 안 당하더라고 이거는.
네. 이거 끝난 다음에 1번님 던질게요. 11, 11, 12, 1.
11. 1. 알아서 나눠서 까세요.
알아서 알아서. 11, 11, 12, 1.
1 2 개 깔아도 돼요. 1
오 오 저 3으로 갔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너무
아이고,
아이고, 가운데
앞인데?
가운데 하나, 가운데 1
깔렸다.
괜찮 괜찮.
스택, 가운데 1 스택.
괜찮아요. 이거 나다시 빼기.
지켜야 돼요. 지켜야 돼요.
네.
아까 한 명밖에 못 지켰어요.
괜찮습니다. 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도 아님.
오케이, good.
네.
T.
1번님 안폭 던져주세요.
나이스.
오.
TT 댄스. 10, 12, 1, 3입니다.
3장.
운터링.
3번.
운터링, 아, 짭인가? 없죠, 없죠.
내부 쿨, 내부 쿨, 내부 쿨, 내부 쿨.
탈주, 탈주. 아야.
11, 3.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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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별거 아니죠?
12, 1, 3. 제가 3시로. 냉이님 아무데나 1, 아무데나 아무데나 중앙만 아니면 돼.
1까지 1까지 1까지.
Nice.
12도 상관없어요.
나이스.
잡기 잡기 잡기요.
노매는 12, 노 12, 노매는 12.
구조대.
휘적. Potion 먹을게요. 조심하세요. 운토링 되나요? 이거 안포 그냥 아낄게요. 어차피 가실 것 같으니까. 안 가네?
그냥 밀리겠는데?
이것이 딜치팟?
어?
어.
<laughs>
잠깐만요. <laughs>
1번님까지 던졌어요. 아님 말고. 750인가?
개꿀.
내려오시면 2번님 레디 하시고.
안 채우고 가요? 그냥 가요?
던졌어요.
원.
아니 내려오시면
야!
0 9 5.
09.
095? 지금 아닌데.
<laughs> 다음에 제가 던지겠습니다.
몰라, 난 공대장이 던지랬어.
<laughs>
들건 없죠. 그냥 가죠.
네.
네.
5 5 5 5 5 5.
어어. 잠깐만.
숫자 이슈 good. 3번님 let's go.
네.
저희 3번.
던졌어요.
가운데로 올 것 같습니다.
7줄 다 했다.
좋아요.
이때 피 까는 게 좋아요. 차라리.
7시.
오케이 꿀.
나이스 나이스.
많이 깠다잉.
세 줄, 세 줄.
해줘.
나머지 스페인입니다. 4번님 돌아가셔서, 아, 4번님, 8번님 돌아가셔서
제가 11시 할게요, 그러면. 아, 네.
네.
4번님 던지시고 그 다음에 저,
할게요.
메인이 1파티예요?
아니요, 이거 지금 적었어요. 제가 1시 가고 11시 가고 5시 가고 7시 가고 다 적었어요. 나머지 분들은 스페.
오케이.
네.
안 적으신 분들 스페. 4번님 let's go. 아,
홍보 써드렸어요.
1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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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시
11시 두 개?
11시래는데요.
오!
어.
오, 나 하나 못 쳤어.
네, 하나 못 쳤어요.
괜찮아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5번이 던졌습니다. 괜찮아요. 사람 많아서 딜 안 딸립니다.
스킬 쿨이 조금 모자랐네.
운터링 뭐해라 눈코입.
네.
카운터.
아야, 에? 엇간데?
오, 나이스.
뭐야!
위험했다, 이거.
로드 형!
와.
11시 둘.
11시.
그렇지.
때리지 마세요.
11시 왔어요.
1시 잡, 1잡. 5번 안폭했어요. 휘적. 개지랄.
어, 뭐야? 어, 갈 뻔.
개지랄입니다. 안 갔으니까 됐죠?
아, 나이스.
Good.
뻑갈 뻔했어요 방금.
소멸시켜준대요. 조심하세요. 11시, 11시.
11시 둘.
11시가 선택받았네요. 헐! 오, 형 왜 이렇게 튼튼해요?
어, 쳐주세요.
아시죠?
아, 나 맞으면서, 아씨.
괜찮아요, 괜찮아요. 6번! Let's go!
넵.
저희 버블.
확인. 페퍼로니, 아픈 거.
딜 좀 빡세게 넣어야 돼요. 많이 못 맞췄어요.
네. 돼지.
아.
아까
5시.
5시 둘.
아, 나 오그린 것 같은데?
앞에서 살짝만 빼주세요.
버블 맞아요, 맞아요.
모르겠네.
나이스.
때리면 안 돼요. 평타 no no. 평타 no no. 평타 go go.
굿 굿 굿 굿 굿.
오케이. 7번님.
이거 엄청 여유 돼요. 1번 던졌어요?
Good. 문터링. 임마.
아우.
아 이거 예, 하나만 맞추면 되네요.
하나만 맞추면 됨.
1.
1시 둘.
한시 둘,
어글 좀 빼주시고. 어글 빼주고, 어글 빼주고.
가구나.
1시 찐.
다시 짭.
1시 찐.
11시 짝.
응, 맞췄어.
봤어요?
나이스.
하나씩 먹기.
하나씩만.
내꺼. 드세요, 드세요. 먹방.
<laughs>
아 기풍수가 나 죽이려고 해.
이거 제가 마지막 마무리 할게요.
멈춰. 저 각성기도 있다고요.
네.
아, 그래요?
내 갈래.
오케이, 오케이.
때려드림.
쳐주기, 쳐주기.
몇 개 먹죠?
그냥 때려서도 잡을 것 같은데.
막 때리시면 돼요 이제. 사람 많아서.
아씨, 박사 못 쳤다.
나이스.
아우.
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어우, 수고하셨습니다.
아, 각성기라 쓸걸. 고생 많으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잘하셔갖고 편했습니다.
얼마 떴, 얼마 떴어요?
저 안 떴어요.
막타 들어가기 전에 터진 것 같은데.
네.
아, 그래요?
제가 막타를 많이 안 쳐봐서.
<laughs> 되게 좋아 가지고 다들.
예.
오.
고생 많으셨어요. 너무 잘하셔갖고 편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500원밖에 안 하네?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너무 고생.